야!
엄마!
왜?
뭐해?
오이 무칠라고.
아, 언제 끝나는데?
좀 있으면 끝나.
아, 엄마 이따 빨래 돌릴 거면은 소파 옆에 내 거 가방 있거든?
응.
거기 안에 나 어제 야생각 촬영할 때 입었던 진흙투성이 된 거 그거 안에 있으니까 그거 세탁기 돌릴 때 내 거 같이 돌려줘야 돼.
응. 알았어. 더워.
엄마 지금 빨래해?
어.
소파 옆에 가방에 있는 거 넣었어? 야생각 때 입은 거?
아니? 소파에 있는 가방에 있는 거 빨으라고?
어, 가방 안에 있을 거야 아마 야생각 때 입은 거.
알았어. 가방은 안 빨아도 응?
나 씻을게. 나 씻는다고.
가방은 안 빨아도 돼?
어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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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왜?
가방에 여자 것도 뭐야? 응?
뭔 여자 거?
이거 뭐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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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뭐? 아, 맞다.
엄마 깜짝이야. 어 깜짝이야. 어 깜짝이야.
아, 맞다.
엄마 깜짝이야. 어 깜짝이야. 어 깜짝이야.
아.
미쳤나봐 저 새끼. 그거 뭐냐고! 엄마? 그 뭐냐니까?
아니야.
아, 뭐 여자 건데 뭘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긴.
나 아니야. 내 거 아니야.
근데 왜 가방에 있냐고! 어머? 그 뭐냐고 그거 왜 가방에 네가 갖고 다니냐고 그거를 뭐 때문에?
내 거 아니야 이거.
네가 아니냐고 왜 갖고 다니냐고 가방에다가 그런 걸 이상한 거를 누가 보면 이상하다고 새끼 네가 입고 다니는 줄 알았다 이 어휴 미쳤나봐 저거. 아니 그걸 남자가 가방에다 여자 거를 왜 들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 뭐 때문에?
뭐?
이유가 뭐야? 여자 걸 왜 가방에다가 담아갖고 다니는 거야?
뭐가? 아, 그냥 그거 아는 사람이 맡긴 거야.
여자 거를. 뭐라고?
아는 사람이 맡긴 거 그냥.
그런 걸 맡겨 여자 거를!
어, 잠깐 맡긴 거. 내 거 아니야.
네 거 아닌데 가방에다 왜 갖고 다니냐고.
뭐. 아유, 왜 화를 내? 무슨 뭐 이상한 상상하는 거야?
그러면 그거 보고 그럼 이상한 상상이 안 걸리니?
아니, 그냥 아는 사람이 맡긴 거라니까. 그냥 잠시 맡아주기로 해가지고.
아니 그런 걸 맡겨달라는 사람이 어디냐고. 세상 천지 조선팔도에.
뭐?
세상 팔도에 조선팔도에 나도 여자지만 여자가 저런 걸 맡겨달라 그래?
남자애가 맡겨달라 그랬어.
어머?
자기 여자친구 선물 줄 거 잠깐 잠시 이거 맡겨달라고 한 거지. 나.
여자친구 선물을 그냥 저렇게 아끼고 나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남 집 가방에다 더러운 세탁물에다 넣어갖고 다니냐? 빨아갖고 다니든지 아니면 포장을 했든지 이쁜 데다가 뭐 해가지고 다니는 거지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 새끼가.
그럼 엄마는 무슨 추측을 하는 건데 지금? 내가 뭐 이상한 짓 하고 다닐 거라는 추측하에 지금 화내는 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?
네가 그럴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그럴 수도 있는 거지.
근데 왜 화를 그럴 수
믿는 도끼 발등시킨다고. 왜 갖고 다녀 그런 거를?
진짜 어이가 없다. 어이가 없다.
어?
뭐 부모님이 아들도 못 믿는데 내가 뭐 살아갈 이유가 있나 싶다.
염병을 다 자빠졌네 미친네.
아, 내 거 아니야.
무슨 살아갈 이유야. 뭐 내가 못 믿는 게 아니라 믿는 도끼 발등시킨다고 믿어도 혹시 모르는다는 거야 혹시.
그래, 그게 그 말 아니야. 못 믿을 수도 있다는 말 아니야. 그 못 믿는다는 거잖아.
에휴 진짜.
내 거 아니야.
에휴. 네 거 아닌데 남자 가방에 그러고 들고 다니니까 이상하다는 거지 나는. 선물할 건가 보지. 맡겨달라 그랬다가 또 여자 아니라 했다가 남자랬다가 이걸 했다 저걸 했다 이걸 했다 나 아니랬다 그리고 무슨 뭐야 그러면. 요상한 새끼일세 이거.
몰카니까.
뭐라고? 미치겠다. 몰카 어디서 이 새끼야.
몰카니까.
내가 언제 빨래 빨 줄 알고.
그래서 내가 아까 혹시 빨래 할 거면 그냥 해달라고 한 거지.
아유 정말. 아유 씨. 그래서 그거 샀어?
어.
미친놈 아니야? 엄마한테 맞는 사이즈 사야지. 야! 아빠가 나한테 맞아 내가 입게. 맞아?
맞아? 어, 다행이네.
<laughs> 바꿨어.
어? 그거 좀 큰 사이즈 산 건데 맞을 리가.
야, 이 새끼야.
엄마. 야.
이게 뭐야?
어?
이게 뭐야? 니킨데? 어머나? 미쳤나봐. <laughs>
왜? 많이 들어? 다야, 다.
다야?
어, 다.
미쳤나봐. 이런 거를 살 줄 알고.
그럼.
이런 건 사랑하는 사람만 사주는 거라는데 너만 사준 거지?
아니, 엄마.
그치? 그러니까 사랑하니까 새끼야!
아니, 아니, 안 사랑한다는 게 아니고, 엄마 이거 속옷 막 십몇 년씩 입어가지고 막 다 빵꾸 나고 이랬잖아.
그러면. 야! 이쁜데? 오, 씨. 근데 엄마는 흑거를 못 버리겠어.
응.
아까워서. 그러니까 자꾸 또 입고 또 입고.
아니, 버려. 그거 빵꾸 난 거 그만 입으라고.
자꾸 또 입고 또 입고 그러는 거야.
내가 세트로 엄청 많이 사온 거야.
<laughs> 조금만 사지 두 개만 봐.
아이, 그 속옷 매일 갈아입어야 되는 건데, 적어도 그 정도는 있어야지.
이쁘다 근데. 오. 어머 이쁘다. 근데 어떻게 알았어 엄마 사이즈를? 엄마 사이즈를?
아이, 당연히 알지. 그때 그래서 그 속옷 몰카 한 거 아니야.
<laughs> 그래?
어. 아, 그걸 거기다 입어, 어머?
아이고.
아니!
<laughs> 어 맞아. <laughs> 그럼 고마워.
아, 그렇게 좋아? V, V. <laughs>
<laughs>